반갑습니다. 착한샌디티비입니다. 오늘 바로 이거 안 받을 거고요. 와, 미래편 이장 진짜 그만큼의 값을 해야 됩니다. 이거 사백 개 다 썼어. 그래가지고 오늘 그날이 왔습니다. 이엑스 캐릭터! 어, 어떤 캐릭터냐면은 어, 왜 안 눌리지? 나비어 우르르? 아닙니다. 고양이 모트? 아닙니다. 고양이 발키리 진화를 드디어 진화합니다. 진화! 그 전에 읽어보자. 고양이 발키리 어, 천계에서 강림한 전생의 여신, 신에게 하사받은 최강의 창 레온그린을 적을 한꺼번에 공격하는 범위 공격. 본래의 모습으로 클래스 체인지한 전쟁의 여신, 신이 귀찮게 작업을 걸어와서 군리하고 있음. 적을 한 번에 걸어라 범위 공격 시작한다. 진화! 빠사이! <gasps> 어떻게 됐냐면은 고양이 발키리, 고양이 진, 고양이 발키리 성이 되었습니다. 양코들의 힘으로 본래의 모습을 되찾은 전쟁의 여신, 신에게 새로 하사받은 창 성그릴로 어, 적을 무찌른다. 가, 가끔씩 적을 잠시 동안 멈춘다. <gasps> 범위 공격 아주 좋아요. 근데 메, 메탈 적은 못, 못 멈추니? 내가 지금 메탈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메탈 적을 왜 못 멈춰? 하면서 안 세계편 아니 미래편 안 들어갈 거고요. 어 그리고 한번 요거 레전드 스테이지는 너무 어렵고 어 메탈 적을 못 멈추면 어떡하자는 거야? 어 어떤 걸 해야 되지?
지민 땀이야?
지금 얘 때문에 어
지민 땀이야?
일단은 보시면은 발키리가 있죠. 이 발키리 진짜 그만큼의 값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알았어, 고마워. 어, 지금, 어, 개다리 열매를 모을게요. 지금 얘 때문에 다 썼어요. 누구 때문이냐? 바로 요 녀석입니다. 우리 포류. 얘가 진짜 경험치 먹방도 하고 진짜 엄청 힘들었습니다. 반드시 멈추고 자주 살아남는다 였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아, 에이, 조금 너무 많이 썼어요. 와, 텅텅 비었다. 텅텅 비었어. 파란 개다리 열매나 그런 거를 다 모을게요. 일단은 초록 한번 해볼까? 보라? 빨강? 빨강 한번 해볼게요. 멈출 수가 있어야 되는데. 정말 상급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발키리 어딨어? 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달타냥 한번 빼볼 거고요. 얘들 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방패 빼고는 다 빼보도록 할게요. 와, 발키리 진짜 좋아야 돼. 응? 발키리 눈만 믿고 있어. 전부 다 훨씬 멋있어졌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저는 발키리 아까 전에 막 공격력 업까지 해가지고 진짜 무서웠었는데 체력 없으면 공격력 up하면 진짜 데미지 거의 십만 정도 답니다. 음, 그만큼의 데미지를 줄 거입니다. 와, 오, 막, 만밖에 안 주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그 공격력 up 전에도 막 오만씩 줬, 오, 멈춰버려. 헉, 반드시 멈추기 아니야, 이 정도면? 와, 대박입니다. 발키리 돼지 몇 방 컷? 옛날 때 한 방에 못 보냈거든? 마샤! 오, 한 방 컷! 와, 확실히 달라졌네. 와, 멋있어. 한 방 컷, 투뿔 쏘는 몇 방? 한 방. 와. 와, 데미지 만밖에 안 들어가? 만도 안 들어가? 이 단인데 만도 안 들어가? 조금 실망이다, 얘. 발키리가 그래도 몸빵 엄청 세졌습니다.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빠샤. 와, 멈춰버려, 범위 공격. 와, 이거 사기다. 어, 그런데 벌써 넉백을 한다고? 야, 멈춰봐, 발키리. 아니, 뭐야? 야, 뭐냐? 아, 발키리 이상해졌어. 아까는 그냥 달타냥보다 더 세더니 이제 달타냥보다 더 약해졌어요. 이제는 달타냥 가져올 걸 그랬다. 대포는 왜 또 천동포야 이거. 멈춰버리고. 아, 발키리 안 좋아. 이십이 레벨이나 먹어놓고. 아, 어제는 고기방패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도 발키리 어, 많이 좋아졌긴 했는데요. 아, 그래도 데미지를 만씩밖에 못 주는 건 좀 너무했지 않니? 냥코대전작 제작진님, 발키리 좀 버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발키리 근데 어, 레벨 많이 올리면 좋아질 것 같아. 벌, 아니, 그런데 만도 안 들어가는 건 좀 심했습니다. 어, 통조림 엄청 <laughs> 세게 만들어놓고 만도 안 들어갑니다. 어, 발키리 이십이 레벨인데 만도 안 들어가는 조금 심했어요. 좀 버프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마 발키리 오십 레벨이 그 미래편 이장 애들만큼 강한 건가? 뭐 그럼 대박이네요. 돼지 왜 이렇게 많이 쐈어? 죽지도 않아. 야, 좀 죽여봐, 발키리. 나 니만 믿고 있어. 어, 일단은 발키리 좀 좋아졌네요. 어. 이렇게 버티고, 어? 멈추기까지 생겼으니까는 좀 좋아졌습니다. max 찍을 때까지 절대 안 없애는데? 죽으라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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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그런데 조금 뭐가 퀄리티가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오, 어쨌든 그거 범위 공격인데 진짜 멋있어요, 발키리. 아니, 그런데 공격력을 왜 만도 안 들어가게 해놓은 거야? 아, 발키리 원래 공격력이 약한데 더, 더 하락시킨 거. 아, 그 부분에서 조금 실망입니다. 공격력이랑 체력이나 능력 같은 거. 아니, 공격력 업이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야? 오류인가? 오류일 수도 있겠죠, 이거? 공격력 업이 떠야지 이게 정상이지. 응. 어쨌든 발키리 한 방 때릴 때마다 만 정도도 안 달아요. 우리 고기방패가 다 부셨습니다, 결국은. 오. 어쨌든 씨앗을 얻었죠? 씨앗밖에 안 좋아? 제가 지금 레전드 스테이지 노가다를 하고 있거든요. 파르테논 신전인가? 하데스의 미궁을 아, 클리어 했구나. 아, 클리어 했구나. 이제 모두의 해수욕장을 해야 되는데 여기 엄청 어려웠었는데? 이거 달타냥이 녹아가지고 이거 별바다 진짜 하기 싫었습니다. 와, 진짜 짱뚱어 싫었습니다. 엘거 트레저 섬. 여기는 그나마 할만했죠? 예, 파동만 잘 안 터지면 되죠? 아, 그런데 고양이 재판 진짜 어려웠어요. 어, 어려웠어. 타록터는 뭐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고, 타록터는 메탈이 제일 싫어. 에휴. 카포네의 감옥. 어, 이성했었어, 내가? 안 했구나. 타록 일지. 어, 아주 어렵게 클리어했습니다. 실크로드. 이거 어떻게 깨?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그리고 이거 깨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저 크리티컬 캐 이만큼밖에 없습니다. 보세요. 크리티컬 쳐볼게요. 크리티컬 쳐보면은 어, 이것밖에 없죠. 얘는 사거리가 짧아서 뭐 쓸만할 데가 없고, 얘도 사거리 짧아서 바로 죽어버리고요. 메탈독 치면은 <laughs>